혹시 장 때문에 불편하신가요? 평범한 음식 말고 이것 드셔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아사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장에 좋은 음식 하면 김치, 요거트, 고구마, 사과 같은 익숙한 음식들을 떠올리실 겁니다. 물론 이 음식들도 훌륭하지만 혹시 맨날 먹는 것 말고 뭔가 새로운 건 없을까 하고 생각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맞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장을 더욱 특별하게 관리해줄, 어쩌면 조금은 낯설지만 그 효능만큼은 확실한 보물 같은 음식 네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우리 몸의 중심이자 면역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는 장은 그야말로 제이의 뇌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합니다. 장이 편안해야 온몸이 편안하고 그래야 비로소 활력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죠. 장 제이의 뇌. 오늘 공개될 특별한 음식 네 가지. 오늘 알려드릴 이 특별한 음식들은 여러분의 장 건강에 신선한 변화를 가져다 줄 겁니다. 지긋지긋한 변비나 더부룩함에서 벗어나 매일 아침 가벼운 몸으로 상쾌하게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특별한 음식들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첫 번째 보물 아티초크. 서양의 인삼, 아티초크. 장 속 유익균의 최고급 식사, 프리바이오틱스의 여왕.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특별한 음식은 바로 아티초크입니다. 아마 이게 뭐야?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유럽에서는 서양의 인삼이라고 불릴 만큼 건강 효능이 뛰어나고 특히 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채소입니다. 아티초크에는 이눌린이라는 특별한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이눌린은 우리 몸에서 소화되지 않고 장까지 내려가서 장내 유익균들의 최고급 식사가 되어줍니다. 즉 유익균들이 폭풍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는 거죠. 이눌린 유익균의 영양제. 한 연구에서는 아티초크 추출물을 섭취한 사람들의 장 내 비피더스균과 락토바실러스균 같은 유익균의 수가 유의미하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장내 유익균이 많아지면 유해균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장 환경이 건강해지면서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변비나 설사 같은 증상 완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티초크는 쪄서 드시거나 샐러드, 수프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살짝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마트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삶거나 쪄서 잎을 하나씩 떼어내 밑동을 긁어먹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두 번째 보물 스피루리나. 우주시대의 슈퍼푸드 스피루리나. 장 독소 배출과 장점막 보호의 일 등 공신. 두 번째 특별한 음식은 스피루리나입니다. 스피루리나는 푸른색을 띠는 미세조류로 나사에서 우주 비행사들의 식량으로 연구할 만큼 영양가치가 높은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장 건강에도 아주 이로운 점이 많습니다. 스피루리나에는 엽록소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엽록소는 우리 몸속의 중금속이나 독소를 흡착하여 배출하는데 도움을 주어 장 속을 깨끗하게 해주는 해독작용을 합니다. 마치 장 속을 청소해주는 강력한 스펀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스피루리나 엽록소 장 해독 스펀지. 또한 스피루리나의 풍부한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은 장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장점막이 건강해야 유해균이나 독소가 혈액으로 침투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영양분 흡수도 원활해집니다. 스피루리나는 분말 형태로 나와 있어서 물이나 주스, 요거트에 섞어 마시거나 샐러드에 뿌려 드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여 점차 섭취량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아침 스피루리나 한 스푼으로 몸속부터 상쾌하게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 보물 아마씨. 고소한 씨앗의 반란. 아마씨. 장을 부드럽게, 변비 해소의 숨은 영웅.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특별한 음식은 고소하고 작은 씨앗, 바로 아마씨입니다. 아마씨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장 건강에도 엄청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씨에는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물을 흡수하여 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불용성 식이섬유는 변의 부피를 늘려 장운동을 활발하게 촉진합니다. 마치 장 속에서 자연스러운 변비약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아마씨 식이섬유 변비 해소 도우미. 특히 아마씨를 물에 불리면 끈적이는 점액질이 나오는데 이 점액질이 장점막을 보호하고 장운동을 더욱 원활하게 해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만성변비로 고생하시던 분들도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 지인 중 한 분은 몇 년째 변비약을 달고 사셨는데 아마씨를 갈아서 요거트에 넣어 드시기 시작한 뒤로 약 없이도 화장실 가는 게 편안해졌다고 기뻐하시더군요. 아마씨는 통째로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으니 분쇄해서 드시거나 물에 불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드, 요거트, 시리얼 위에 뿌려 드시거나 빵이나 머핀 만들 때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열에 약하니 조리 후 마지막에 첨가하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보물 보리새싹 새싹보리. 새싹이 품은 장 건강의 비밀. 보리새싹. 장해독 염증 완화 유익균 증식 삼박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네 번째 특별한 음식은 보리새싹 또는 새싹보리라고 불리는 식재료입니다. 어린 보리잎을 수확하여 만든 것으로 최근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보리새싹에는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클로로필 엽록소, 에스오디 효소, 그리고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클로로필은 앞서 스피루리나에서 말씀드렸듯이 장내 독소와 노폐물을 흡착하여 배출하는 데 탁월하고, 에스오디 효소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장 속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보리새싹 삼 대 효능 해독, 항염, 유익균 증식. 게다가 보리새싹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까지 하여 장 환경을 전반적으로 개선합니다. 만성적인 장염증으로 고생하시거나 장 건강이 좋지 않아 피부 트러블이 자주 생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해드립니다. 몸속 염증을 줄여주니 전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보리새싹은 주로 분말 형태로 유통됩니다. 물이나 우유, 요거트에 섞어 드시거나 샐러드나 나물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특유의 풀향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여 맛에 적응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아침 보리새싹 한 잔으로 가뿐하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특별한 음식으로 장 건강 업그레이드. 자막 새로운 시도, 활력 넘치는 내일. 자, 오늘은 평범함을 넘어 우리 장에 특별한 활력을 불어넣어줄 아티초크, 스피루리나 아마씨, 그리고 보리새싹까지 네 가지 보물 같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조금은 낯설게 느껴졌을 수도 있지만 그 효능만큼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리 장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에너지를 얻고 치유됩니다. 매일 먹는 익숙한 음식들도 좋지만 오늘 알려드린 이 특별한 음식들을 여러분의 식단에 추가해 보신다면 분명 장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더 이상 불편함에 시달리지 마시고 새로운 시도로 활력 넘치는 삶을 되찾으세요. 건강은 곧 행복입니다. 꾸준함은 그 어떤 좋은 약보다도 효과적입니다. 오늘 배운 특별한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시면서 장이 주는 편안함과 활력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개인의 건강 상태나 체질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으니 특정 질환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해 아사정은 앞으로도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